샬롬. 오늘도 주일 아침에 이곳에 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기도하고 우리 찬양으로 예배 준비하겠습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태초 전부터 지으시고 또한 동행해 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예배당에 불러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예배에 와서 늘 주님의 말씀을 받고 가는 귀한 시간 되길 원하오니 주님, 이 찬양으로 저희의 만문을 열어주시고 늘 영과 진리로 찬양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길 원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늘 살아 숨쉬는 날 동안 늘 주님을 찬양하길 원하오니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불러보겠습니다.
빛이 없어도 환하게 다가오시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음성이 없어도 똑똑히 들려주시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당신이 있음으로 나도 있고 당신의 노래가 머금으로 나는 부를 수 있어요. 주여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나는 없어도,
나는 없어도 당신이 곁에 계시면 나는 언제나 있습니다. 나는 있어도 당신이 곁에 없으면 나는 언제나 있습니다. 당신이 있음으로 나는 있고 당신의 노래가 머물므로 나는 부를 수 있어요.
주여 꽃처럼 향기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아멘. 네. 어떤 설교에서 전도사님이 눈이 좀 열렸대요, 영안이. 근데 200명 정도 모이는 교회거든요. 그런데 흰 옷 입은 사람이 한 3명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 얘기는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다 천국 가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가 갈급한 마음으로 와서 하나님 만나기를 기대하면서 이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와서 하나님 만나기를 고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찬양 부를 때 힘차게 오늘도 만나주시옵소서라고 힘차게 찬양 부르면서 예수님 만나기를 사모하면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회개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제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었어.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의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성령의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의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우리 오늘 주님 만나고 가기를 고대하면서 주여 삼창하시나에 우리 기도하고 다시 한번 찬양 부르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수 아버지 우리 하나님 함께 들려주셔서 우리의 심령이 가득 부여하시고 아버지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가운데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 하나님 지켜주셔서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만나기를 고대하오니 주님 만나주시옵소서. 저의 메마른 심령에 찾아오셔서 기름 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배 시간에 내 마음밭에 아버지 하나님 늘 고운 기름진 밭이 되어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아버지 나의 마음밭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여 우리를 하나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께 그 가까이 더 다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 받기를 원하며 아버지 오늘도 예수님 만나기를 아버지 늘 사는 것도 힘들고 아버지 하나님 늘 내가 늘 나의 생활대로 살지만 주님을 잊고 살 때가 많았습니다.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하나님 우리를 알고 주시고 이곳이 함께 주시고 우리 하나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를 기억하여 주셔서 찾아와 주셔서 저를 만나 주시옵시고 오늘도 주님의 은혜 속에서 내가 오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만나기를 오늘도 원하오니 주님 오늘도 만나 주시옵소서. 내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은혜를 사랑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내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말씀 선포해 주신 우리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까지 강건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두루마기를 덧입혀 주셔서 말씀 선포할 때 그 말씀을 받는 우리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수님 만나는 귀한 시간 되길 원하오니 주님 오늘 이 예배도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우리 눈 감고 1절만 부르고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